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특별한 게스트 한분 저희가 모셔봤는데요. 저희랑 같이 오늘 공부를 해보셨어요. 대화 한번 나눠볼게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 수 있으세요?
아, 네, 저는 작년까지 디자이너로 좀 근무를 하다가 제가 체력적으로 좀 대상포진이나 여러 가지 좀 이게 코로나도 걸리고 그리고 건강이 안 좋아져서 이제 회사를 그만 퇴사하고 우연치 않게 이제 처음에는 위탁 판매를 접하게 됐는데 제가 위탁 판매 사업자 내고 제대로 한 지는 한 달 정도 해보니까 상품 소싱면이나 제가 생각하는 어떤 그런 맞지 않아서 다른 아이템을 찾아보다가 그때 이제 건강기능식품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갖게 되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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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네, 음, 음, 네,
근데 또 건강식품을 이렇게 카테고리를 찾다 보니까 국계 굉장히 좀 종류도 많고 회사도 다양하고 단가적인 측면이나 여러 가지 소싱하는 측면에서 조금 더 자유롭게 다양하게 할 수 있어서 메리트를 느껴서 이쪽을 한번 배워봐야 되겠다고 생각해서 대표님 채널을 구독하는 중에 반 강의가 있어가지고 오늘 듣게 되었습니다.
음, 네. 저도 오늘 바빠서 점심도 못 먹고 시작을 했거든요. 그런데도 너무 호응 잘해주시고 열심히 해주시니까 너무 즐겁게 오늘 했거든요.
네, 네.
수강하시고 나서 아시게 된 거나 뭐 그런 것들 혹시 조금 나눠주실 수 있으세요?
대표님이 너무 열심히 경험을 나누어 주셔가지고 너무너무 오늘 알찬 수업이었고 또 여러 가지 자료들 제가 몰랐던 것들 약간 정말 좀 사업의 기초를 다질 수 있어가지고 오늘 너무 좋은 수업이었고 앞으로도 좀 많이 기대되고 약간 터닝 포인트 같은 느낌이 들어서 너무 오늘 수업 정말 너무 좋았고 시간이 너무너무 안 아까웠다고 느껴지고 너무 감사하고 너무 감사하다고 생각해요.
음. 네, 감사합니다.
네.
요즘 원래 온라인 강의가 되게 많잖아요.
네네.
되게 많고 또 유튜브도 되게 많은데 저랑 이렇게 같이 함께 하시게 된 계기가 혹시 뭐 있을까요?
아, 제가 이제 다른 유명하신 유튜버 분들도 있었는데, 저는 좀 약간 좀 대표님 유튜브나 카페 같은 이렇게 관리하시는 게 저랑 좀 스타일이 맞았고, 또 약간 정말 이렇게 중요한 맥을 잘 짚어 씨앗 셀러들한테 이렇게 정말 중요한 그 기초를 잘 다져주시는 강의여가지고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배우신 걸로 향후 2, 3주간은 이제 상품 등록도 하시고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해보실 텐데 혹시 어떤 플랜으로 진행하실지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 가능할까요?
네. 네. 아, 네. 대표님이 주신 자료를 토대로 해서 상품 리스팅과 그리고 이제 상품명 소싱과 단가하고 이렇게 발주 처리 같은 기본적인 것들을 잘 다져갈 생각이고요.
네.
하루에 못해도 어쨌든 해외 구매대행 건기식은 수동식이니까 스마트 스토어를 좀 집중적으로 키워보려고 하루에 그래도 못해도 25개에서 30개 정도는 상품 등록을 하려고 노력을 할 것입니다.
돈을 벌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이나 아니면 어떤 자신감이 좀 어느 정도 생기셨는지 예, 말씀해 주실 수 있으세요?
아, 네. 대표님이 가르쳐 주신 방법대로 좀 정말 2000시간의 법칙이라고 유튜브에 말씀하신 대로 한번 진짜 소처럼 열심히 한번 정말 좋은 키워드로 상품 등록을 한번 해보려고 노력하다 보면 정말 저에게도 좋은 기회가 오지 않을까 그런 긍정적인 생각이 많이 들었고요.
네.
또 확신이 들었습니다.
아, 네. 사실 2000시간을 목표로 정말 고도의 집중력으로 하시다 보면은 사실 뭐 1000시간이 도달하기 전에 좀 가시적인 성과가 나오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우선 2000시간을 기준으로 정한 거는 어떤 대중적인 평균의 수치로 봤을 때 그걸 2000시간으로 한 거기 때문에 그 전에도 제대로 하시게 되면은 분명히 성과가 나올 수 있으니까 2000시간이 너무 길다고 생각 안 하시고 일단은 말씀하신 대로 예, 좀 소처럼 한번 우직하게 예, 진행해 주시면 되게 감사하겠습니다.
네.
입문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머리로는 유튜브로 이제 정보를 많이 습득을 하셨는데 아직 이제 고민을 하시거나 의심 반 확신 반 이렇게 하셔서 실질적으로 시작을 못 하신 분들이 많이 계셔요.
네. 음, 음.
결정 잘 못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해주실 말씀 있으세요?
저는 오늘 강의를 듣고 위탁 판매에서 구매대행이 약간 이제 비슷한 단계라고 보는데 구매대행, 미국 구매대행의 장점이 더 많기 때문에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유튜브만 보시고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좋은 멘토님을 만나서 조금 그 힘겨운 시간을 같이 함께 이렇게 공유해 가면 조금 더 힘이 보태지고 앞으로 좋은 스토리가 만들어지지 않을까 되게 기대됩니다.
네. 아, 네, 대표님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기대돼요. 이런 열정으로 계속 해주시면은 분명히 가시적인 성과가 나온다고 믿고 있거든요. 내가 도대체 지금 뭐 하고 있지? 그게 사실 수백 번 들 수 있어요. 근데 그 들을 때마다 오늘 저희랑 말씀 나눈 거 다시 상기시키시면서 계속 앞을 향해서 전진하셨으면은 예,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음, 네.